여러분 안녕하시죠? 한원장입니다. 오월 들어 조금씩 하이웨이에 차량들이 늘어나는 속에도 reopen을 주저하는 코로나와의 전투에선 바이러스가 아닌 경제와 인간의 삶이 먼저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들이 하루라도 빨리 바이러스 백신이 출시되기만을 학수고대하고 있는 판이죠. 그렇다고 그런 백신이 이런 바이러스 사태를 종식시킬 수 있을까요? 그건 그저 인간의 꿈이요 희망사항일 뿐으로서 차라리 카지노가 오픈되기를 기도하는 것이 더 빠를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카지노는 생활의 필수 비즈니스가 아니면서도 최고의 인구 밀집 비즈니스이기에 결국 reopen이 된다 해도 맨 마지막에 reopen 될 테니까요. 여러분, 내 몸 안에 얼마나 많은 바이러스가 있는지 아시나요? 우리 몸 안에는 구십여 종의 바이러스가 있고 그 숫자는 무려 칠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진 인체 세포의 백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인간이 바이러스를 잡는 약을 만든다는 것은 실로 요원한 희망사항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인간이 유일하게 바이러스를 퇴치했다며 자랑하는 것이 있습니다. 소위 우두라고 하는 천연두 바이러스 말이죠. 그러나 그것도 바이러스를 직접 잡아 죽이는 치료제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인체가 스스로 면역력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예방 백신이었을 뿐인 겁니다. 즉 항생제처럼 바이러스를 직접 살균시키는 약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인류 역사상 최악의 질병으로 지구촌 인구를 반토막씩 내왔던 이 천연두는 근 백 년간 전 인류의 예방 백신을 시행해온 이래로 천구백칠십칠 년 아프리카 소말리아의 항구 도시에서 발생한 이십삼 세의 환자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발견되지 않아 그 삼 년 후인 천구백팔십 년 오월 팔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세계보건기구 제삼십삼 차 총회에서 이에 대한 소멸을 선언했지만 지금도 연구용으로 미국이나 러시아, 중국, 일본의 실험실 내에 보관되어 있는 천연두 바이러스가 유출되어 또다시 감염된다면 치료약이 없기는 마찬가지이기에 이번 코로나 따위와는 비교도 안 되는 더 치명적인 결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든 이번 코로나 나인틴으로 전 인류가 마스크를 쓰고 거리두기 생활을 해야 하는 사태에 대해 지구는 인류에게 말을 합니다. 그동안 내가 얼마나 숨쉬기가 어려웠는지 니들은 아느냐고요. 또한 내 몸이 얼마나 찢기고 피멍이 들어 아팠었는지 니들이 아느냐고요. 바다의 생물들도 말을 합니다. 그동안 우리들이 얼마나 심한 똥물 속에 살아야 했으며 쓰레기를 먹고 살아야 했는가를 니들은 아느냐고요. 이토록 공장 굴뚝과 배기가스로 대기는 오염되고 온갖 폐기물로 강과 바다를 썩히는 인간들의 극심한 도시화에 지구는 극심한 몸살로 가뭄과 홍수를 만들고 온난화로 빙하를 녹여가며 인간에게 더욱 큰 재앙을 예고하고 대응해왔으나 갈수록 더해가는 인간의 탐욕적 만행에 결국 지구는 자신을 병들게 하는 인간이란 바이러스들을 퇴치키 위해 스스로를 위한 백신과 이번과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내놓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치료 효과는 실로 엄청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의 공장을 멈추게 하니 중국은 물론 주변의 한국에마저 파란 하늘에 봄철 황사 현상까지 멈추게 했으며 도시들과 도로에는 야생 동물들이 넘나들고 유명 관광지들의 해변도 자연 그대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은 것만 보아도 지구의 자연 치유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새삼 느끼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자본주의가 계속되는 한 인간 바이러스들은 이를 무시하고 또다시 자연을 파괴하고 지구를 공격하게 될 것이고, 이에 대해 지구는 곧 더 강력한 바이러스로 인류를 응징하게 될 겁니다. 모든 생존은 싸움이기에 동물이나 기업이나 국가나 사상마저도 싸워야 하는 존재이지만, 특히나 끊임없는 과잉 생산으로 성장을 먹고 사는 자본주의는 중단과 동시에 죽을 수밖에 없는 생존 구조로서 환경 파괴는 물론 생태계 파괴까지 이뤄내며 무한 증식하는 야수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코비드 나인틴 사태는 자본주의 종말을 알리며 새로운 인류 문명을 여는 신호탄이 될 수 있는 거죠. 어떻든 이번 바이러스 사태로서 서구 위생학의 표준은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고대하는 양방의 백신은 예방약입니다. 한방은 그 이전부터 그리고 미래에까지도 인체의 자구력을 위한 예방약이 되는 거죠. 따라서 바이러스뿐 아니라 그 어떤 질병에도 인체 스스로의 자연 치유력만한 명약은 없는 겁니다. 근본을 튼튼히 하는 것만한 예방과 치료는 없는 것이니까요. 결국 바이러스로부터 내 몸을 지키려면 무엇보다도 면역력을 손상시키는 습관에서 탈피해야 하며, 그 다음이 면역력을 손상시키는 질병을 치료하고 보하는 일이기에 미래의 바이러스성 전염병에 대해서는 서구의 예방의학 대신 대증요법인 동양의학의 모델이 표준으로 바뀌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번 코비드 나인틴 사태로 인류는 정말 온갖 면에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게 될 겁니다. 뭐니뭐니 해도 마스크나 의료 장비마저 값싼 외국의 공장에 의존해왔던 선진국들은 차후의 비상사태에 대비하여 내수형 경제로 보호무역이 강화될 것이고, 이런 보호무역에 따라 국가주의나 인종주의가 강화될 것임은 물론 대중과 가정문화에까지도 이미 큰 변화가 이루어져 가고 있으니까요. 종교 역시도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인간을 능가하는 마땅한 신의 메시지도 없기에 앞으로도 계속될 바이러스 출현들에 비례하여 탈종교화도 가속화될 것입니다. 과거엔 지구의 종말이니 죄인들에 대한 신의 노염이니 벌이니 하는 메시지로 신의 심판을 제공했지만, 이제는 그 원인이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바이러스라는 것이 밝혀졌고, 더군다나 일부 반사회적 막가파 교회가 전염병 확산에 크게 이바지하여 이에 대한 거부감은 바이러스만큼 커지게 되었음은 물론 심지어 바이러스 도굴이라는 이미지로까지 각인시키게 되었으니까 말이죠. 종교가 이럴진데 다른 공동체 문화야 오죽하겠습니까?
가급적 사람 많은 곳은 피하게 될 것이고 인사를 해도 이제는 과거와 달리 포옹이나 힘찬 악수조차도 얼굴을 외면하며 팔꿈치 인사로 대체되는 문화가 이미 익숙해져 있으니 말이죠. 이곳 워싱턴주에서도 오월 오일을 기해 골프장이 reopen되어 어제 골프장에 갔더니 포섬에서 투섬으로 구 분 간격으로 라운딩하게 하였습니다. 골퍼들이 껴안고 라운딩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사고 날까 스스로 멀리 떨어져서 공을 치는 마당에 둘이 치라니 차라리 혼자 치라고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고도 생각했지만 막상 투썸으로 라운딩을 해보니 그것도 오손도손 또 다른 묘미가 있었습니다. 그렇더라도 이토록 엉뚱한 곳에 대포 쏘는 이곳 방역 시스템을 관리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한심한 인간들인가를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번 사태로 문재인 정권을 창조한 한국인들이 얼마나 행복한 국민인들임을 아시겠죠? 여권의 국회의원 백팔십 석 이상을 안겨준 한국민들, 진정한 챔피언들이십니다. 그 챔피언님들, 오늘도 여기서 안녕, 또 봬요.